자, 안녕하세요. 토종꿀 뜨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산에서 갖고 내려왔는데 버섯철에 벌통을 항상 잊어버려서 요맘때쯤, 추석 때쯤이면 항상 산에서 벌통을 가지고 옵니다. 아, 근데 얘는 지금 꿀은 꽉 찼어요. 말벌 피해로 벌이 거의 뭐 많이 죽었기 때문에 바로 싸갖고 내려왔습니다. 아, 꿀이 얼마나 들었는지 통에다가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있었던 위치는 거의 한 오백 고지 정도 어, 되고요. 꿀은 사실 지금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벌통이 좀 무겁긴 하거든요. 이게 지금 소나무 벌통입니다. 소나무 벌통. 그래서 이제 이 토종꿀을 어, 구입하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요즘 시대는 거의 뭐 엄마 아버지도 못 믿는 시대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남겨보고, 또 벌집채로 내린 거는 또 믿을 수가 없으니까 벌집채로 요즘 구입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벌집채로 무게를 달아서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울도 준비를 해놨고요. 지금 요 락앤락통은 다 씻, 씻어 가지고 저희 그 살균, 살균기 있거든요. 거기 살균기에 싹 건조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무게를 영 점으로 맞춰 놓을게요. 영 점으로 맞춰 놨습니다. 이제 요거를 채취를 해서 락앤락 통에다가 넣은 다음에 무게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제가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벌통들도 대략 이 정도 무게 나오거든요. 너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혹시나 또 이거보다 꿀이 적게 나왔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다가 괜히 욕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꿀 채취할 때는 위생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했고요. 어, 장갑도 다 낄 거니까 여기 벌 다니는 입구인데, 어, 여기에 지금 흙이 있거든요. 이 흙을 좀 빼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벌 다니는 입구예요. 어떻게 채취를 할 거냐면, 자, 일단 모래 부분 다 털어내고요. 이게, 어, 소나무 벌통이라서, 어, 벌통 무게가 좀 상당히 있습니다.
요즘 꿀이 많이 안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꽤 많아요. 지역마다 또 틀리고 또 벌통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 또 틀리고 하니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만약에 얘를 설탕을 먹여서 꿀을 딴다, 만약에 설탕 성분이 일이라도 발견이 됐다 그러면 삼백 퍼센트 이상을 환불을 약속드립니다. 설탕을 절대 먹이지 않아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벌통만 한 백 군 정도 있어요. 백 군 정도. 뭐 매년 그렇게 벌이 늘어나니까 전혀, 어, 설탕을 먹을, 먹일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제 꿀 채취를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꿀이 진짜 안 떨어지죠? 자, 기가 막히죠? 자, 일 년에 뭐 한 이백에서 삼백 가지의 꽃, 꽃에서 채취를 한, 어, 꿀벌들이 만든 정말 귀한 꿀입니다.
자, 토종벌의 벌집과 양봉벌의 벌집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토종벌의 벌집은 요즘 시, 그 시중에서 어, 이게 진짜 꿀일까 가짜 꿀일까 토종 꿀일까 아닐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가짜 꿀은 뭐 다른 거를 섞어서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 가짜 꿀인 거고요. 진짜 꿀은 양봉과 토종벌은 어, 진짜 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이게 정말 어, 한국 전통 토종벌이냐 양봉벌이냐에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요 벌집 구멍 크기예요. 어, 꿀벌들은 재래 토종벌의 그 벌들은 구멍이 작아요. 엄청 작아요. 왜냐면 벌이 작거든요. 근데 양봉벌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엄청 큽니다. 구멍이, 왜냐면 벌이 크기 때문에, 벌이 크기 때문에 벌집도 커요. 근데 토종벌은 벌이 작기 때문에 벌집도 작아요. 요걸로 이제 토종벌이 만든 꿀이냐 양봉벌이 만든 꿀이냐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쉽게 이제 아, 아, 아시면 돼요. 토종벌은 집을 절대로 크게 하지 않아요. 예. 이 벌집 크기를 비교를 해보시면 어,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요즘 벌집꿀, 토종꿀이라고 이렇게 벌집꿀로 나오는, 시중에 많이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제가 일부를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보통 양봉에서 벌집꿀을 어, 채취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소비자분들이 이게 정말 토종꿀인지 양봉꿀인지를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그렇게 해서 판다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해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뭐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 구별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비싼 돈 주고 사 드시면서 알고는 드셔야 되잖아요. 양봉벌이 만들었는지 토종벌이 만들었는지 알고는 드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게는 한 번에 다 잴게요. 어, 못 믿으시는 분들은, 진짜 꿀인지 가짜 꿀인지 못 믿으시는 분들은 어, 중간 업체가 아니라면 방문을 해서 이렇게 떠서 드릴 수 있습니까? 물어보시면 어, 된다고 하시는 데는 거의 다 직접적으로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저도 손님분들이 원하시면 보시는데 앞에서 직접 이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니까 미리 연락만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어, 보시는데 앞에서 어, 이렇게 떠서 드리겠습니다. 아직 지금 이렇게 뜰 게 아직 한, 한 오십 통 정도 있거든요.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지금 백 통 중에 이렇게 뜰 게 한, 한 오십 통 정도 있으니까 미리 전화만 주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꿀 좋죠? 숙성이 아주 잘 됐습니다. 드실 때에는 요 벌을, 어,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이게 죽어 있어도, 어, 침에 쏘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벌을 제거를 하신 다음에, 어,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벌이 보이면 이렇게 털어서, 털어서 넣거든요. 근데 혹시 이제 다 안 털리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 어, 벌통은 잘 관리하셨다가 이렇게 꿀을 딴 다음에 김장봉투에 이렇게, 이렇게 싸서 보관하셨다가 봄에 갖다 놓으면 거의 뭐 백 퍼센트 벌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백십오. 아까 이제 쟀을 때가 이백십오였죠. 똑같아요. 이제 무게를 하나씩 다 달아볼게요. 다 채취했습니다. 요거는 일 킬로그램 칠백. 자, 요거는 일 킬로그램 팔백. 자, 일 킬로그램 팔백입니다. 자, 일 킬로그램 사백. 일 킬로그램 사백. 자, 저게 일 킬로그램 칠백, 일 킬로그램 팔백, 일 킬로그램 사백, 일 킬로그램 사백. 어, 총, 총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삼백이 나왔어요. 총 육 킬로그램 삼백. 먼저 채취했을 때에는 팔 킬로그램가 나왔거든요. 먼저 벌통에서는 팔 킬로그램가 나왔는데, 아, 요 통에서는, 어, 벌통 크기가 조금 있어서 그런지, 어, 차이가 좀 있었어요. 빈집은 뭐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아, 얘네는, 어, 육 킬로그램 삼백이 나왔습니다. 아, 올해 산속에서, 어, 관리하는 벌통들은 거의 제가 하는 거는 지금 여태까지 적게 나온 편은 아니에요. 이거 육 킬로그램도 좀 그래도 그 보통으로 나온 거거든요. 어, 잘 나온 겁니다. 그래도. 그래서 요거를 이따가 지금 오시는 손님이 오늘 한 세 분이 계시거든요. 세 분이 요걸 다 구입을 하실 수도 있고, 뭐 안 되면은 또 뒤에, 어, 채취를 해드린다 하고 다음에 방문을, 어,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꿀 채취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해, 아, 귀한 토종꿀, 아, 벌들이 이렇게 잘, 어, 모아줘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 다음에 또 꿀 채취하는 영상, 어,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